오늘은 주작산을 갑니다. 주작산 현 위치에서 출발하여 일출 전망대, 주작산, 작천소령 사백칠십오 봉을 거쳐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주작산, 상서로운 기운이 서린 주작산 자연휴양림 주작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주작산에 와서 오늘 같이 갑니다. 한 말씀 하시죠?
네, 아무튼 좋은 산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디요? 패러글라이딩 활동장 아니구나. 주작정상. 이거 완도 앞바다인가? 저 뒤에 완도인가?
완전.
완도야. 저기는 해남인가? 하여튼 좋네. 하여튼 좋아. 주작산 정상에 왔습니다. 주작산이 사백이십팔 미터? 사백이십팔 미터. 주작산 정상. 아이고. 어, 여기 어디예요?
어, 주작산. 아우, 좋다. 아, 항상 산은 후회하지 않게 합니다. 이래서 좋습니다. 아, 사진 다 찍었어?
네.
어. 우리 다 찍-
야, 좋다. 좋아, 좋아.
바람도 불고
참 좋습니다. 바람도 불고.
봄바람, 봄바람, 봄바람.
어, 뭐라고?
약간 푸르른. 너무나 거친 바람에
바람이 너무 세다.
세다 세! 아이고 왜 이렇게 세노? 봄바람 치고 너무 세다. 아, 너무 세요 세. 살살 불어줘야 되는데. 살살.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너무 힘들어 너무.
오, 바람.
바람이 그쳐버렸다. 해남 두륜산 아닌가? 해남군 해남이네.
산을 포기하고 한 다른 길을 택하겠습니다. 우리는 아, 너무 아쉽다. 클러스터 말한 두 갈래 길 중에서 가지 않는 길을 저희들은 택하겠습니다.
덕룡산이요? 덕룡산. 아휴,
정용산이에요.
여기가 덕룡산 정상이네. 사백칠십 미터. 아, 또 좋다. 덕룡산. 저기 보이는 곳이 어디야? 저 주작산. 우리가 갔다 온 주작산. 어? 여기는 와서 왔었어. 어? 주작산 맞나? 어? 여기 어디요?
아, 흔들바위네. 와, 설악산.
뭔, 뭔 소리야 이거?
와,
덕룡산 정상이라니까.
정령산. 아, 정, 정령산 정상입니다.
뭐, 뭔 산? 덕룡산.
에?
덕용.
아, 덕룡산. 아, 정상. 흔들바위. 야, 어디?
아니 저기 저, 저 한참 가야 돼.
자,
야, 흔들바위 멋져버려.
예, 우리가 내려갈 테니까 나 있어요.
어?
내 것은 안 나와. 흔들려.
아니, 나도 내려갈 거요. <laughs>
아니야.
이팝나무도 있고.
와, 진짜 멋져본다. 근데 누가 캘 수가 없는데 이것도. 어떻게 캔데?
개놨다기보다는 그니까
야, 엄청 크네.
어?
우와, 어, 전혀 안 흔들리는데?
아니.
음, 얼른 밀어봐.
오,
어, 어, 움직이다.
주작산 흔들바위 그만.
어, 어, 어.
야, 저거 돌 빼. 개발 돌 빼봐.
그래, 잠깐 기다려.
<laughs>
나 벌.
돌, 돌 좀 빼봐.
어.
돌 좀 빼봐. 돌 좀 빼봐.
아, 나온다, 나.
야야, 굴러가, 내려간다, 내려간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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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굴러가유. 그만 굴러가유. 와. 아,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있냐, 이게?
야, 누가 와서 개놨냐?
그러니까. 이게.
와, 진짜 바위가 진짜 크다.
이거 누가 와서 개놨어? 개놨구만.
아, 개는 거냐?
개는 돌을 또 누가 개놨어.
누가 개놨어?
<laughs>
아, 이거 개는 거냐, 진짜냐?
응? 아, 아, 개놨잖아.
아니. 잠깐 내가 감정해볼게.
조심해.
아니다. 개놓은 거 아니야, 이건.
개놓은 거 아니야?
어, 이게 자연석으로 이렇게 된 거지.
원래 자연석이야? 그럼 자연석이지. 그러면 누가 개놨겠어?
그니까. 이건, 야, 설악산보다 더 여기는, 이게, 이게 출생을, 출생을 잘못했다.
야, 근데 흔들거 흔들거리지 않는다며.
아니, 출생지가 잘못됐어.
응?
호남이다 보니까.
응.
안 흔들려. 응.
설악산이면 이게 유명할 건데.
오메, 오메, 흔들린다. 조심, 조심.
야야야야, 굴러. 오, 야, 명진아, 그거 조심해.
오, 오, 나 잘 있어, 친구.
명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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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가요. <laughs>
야야야, 숨어, 숨어, 숨어.
와.